네, 안녕하세요. 초월입니다. 오늘은 한번 베이컨으로 베이컨 초밥을 만들어 먹을 거예요. 일단은 위생장갑을 껴주시고 베이컨 맛있겠죠?
엄마 이거 해줘.
베이컨이랑 아무 모양틀 그리고 밥이 필요합니다. 일단은 이 모양틀 안에 숟가락으로 밥을 떠넣습니다. 차곡차곡
엄마도 할게.
이렇게 넣어줍시다. 어, 그, 아이고. 안 돼. 이렇게 넣어주, 넣어줍시다. 네, 이렇게 위생장갑을 낀 채로 손으로 꾹꾹 눌러주세요. 그리고 베이컨. 베이컨을 막 집어넣어주세요. 이렇게 집어넣어주세요. 그리고 이걸로 꾹꾹 눌러주세요. 이렇게 꾹, 꾹 누르고 누르고 이렇게 탁 터주면 탁 터주면 어떻게 될까요? 이렇게 베이컨 초밥이 완성됐습니다. 빰빰빰빰빰. 맛있겠죠? 한번 제가 먹어보겠습니다. 음! 진짜 맛있네요. 여러분들 한번 이렇게 먹어보세요. 끝!